안녕하십니까, 모즈클럽 승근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SC 프로젝트의 머플러 두 번째 모델 코니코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SC 프로젝트에서 로얄엔필드 전용으로 머플러 두 개가 나와요. 지난번에 영상 한번 여기 소개시켜드렸던 GP 그리고 코니코. 코니코는요, GP에 비해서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조금 더 길어서 너무 짧은 머플러를, 그건 너무 짧아서 좀 볼품없던데, GP는 내 스타일이 아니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긴 타입이 나왔고요. 단순히 길이만 긴 타입은 아닌데 일단 길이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 이게 GP, 이게 코니코입니다. 두 가지의 길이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 정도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물론 무게 역시 조금 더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 무게가 좌우 한 세트 두 개를 들어도 순정 머플러 하나보다는 가벼운 그 정도의, 역시 코니코 역시 풀 티탄으로 구성된 머플러고요. GP와의 차이점은 길이 아까 말씀드렸고 이렇게 엔드의 마감이 좀 달라요. GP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직관 타입으로 뽑아져 있고요. 이렇게 보면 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보이고요. 코니코 같은 경우에는 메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메쉬 역시 티탄으로 소재를 사용했고요. 단순히 외관을 위해서 메쉬만 사용, 여기 겉에 메쉬만 마감을 한 게 아니라 내부에 그 배기 스파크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막아주는 메쉬 구조물도 이 정도 길이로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제거를 할 수는 없지만 굳이 제거할 이유도 없겠죠. 그 레이스에서 뒤로 불꽃이 나오는 걸 막기 위해서 안에다가 메쉬 구조의 구조물을 집어넣습니다. 그 구조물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외부는 얇은 메쉬가 아니라 두께감 있는 메쉬, 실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얇아서 이게 꾹 누르면 쑥 들어가고 그런 모기장 같은 메쉬 아니고요. 한 1mm 이상의 두께로 메쉬 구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모습 한번 보시면 인터셉터 650에 저희가 SC프로젝트 코니코를 장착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적당한 길이감에 적당히 up 되어 있고요. 그 매니폴드와 머플러가 연결되는 부분이 특별히 무슨 가드가 필요하거나 쉴드가 필요해서 뭐 장착이 어렵거나 하지 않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리어 휠을 조금 더 노출시키고 클래식 바이크의 장점인, 디자인적인 장점인 스포크 휠을 조금 더 노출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미적으로 아름다운 것 같고요. 매니폴드는 크롬인데 엔드는 크롬이 아니다, 나는 좀 그게 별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굳이 같아야 될 필요가 있나 싶은 정도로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탄은 아시겠지만 타시다 보면 열에 의해서 컬러가 살짝 변할 거예요. 그 변하는 컬러를 굉장히 아름답게 어느 정도로 굽는다고들 표현하죠. 그거에 따라서 또 컬러감이 달라지니까 그것도 한번 이 머플러를 사용하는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Idling 시에 GP 머플러하고는 조금 다른 소리가 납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약간 더 타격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타격감 있는 소리가 나고요. 이게 아마 배기가스가 메쉬 사이를 통과하면서 나오는 약간의 그 파찰음 같은 느낌의 타격음이 조금 있습니다. 귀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굉장히 좀 박진감 넘치는 다이나믹한 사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PM을 실내니까 조금만 올려볼게요. 저희는 현재 시연을 위해서 소음기와 그 별도의 소음을 줄여주는 데시벨 킬러와 촉매를 장착하지는 않은 상태라는 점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RPM을 조금만 올려보겠습니다. 네, 시동을 꺼볼게요. 그 RPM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약간 컬턱컬턱 하는 터덕터덕 하는 그 사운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파크가 뒤로 터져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한 메쉬 구조물, 원통형, 원뿔형 구조물이 내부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파찰음이 생기는데요. 그게 지금 코니코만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구매를 하셔서 장착을 하실 때 저희가 촉매와 이런 거 별도로 장착을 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현재 SC프로젝트 로얄엔필드 전용 머플러는 공식 수입원 와일드독을 통해서 수입이 되고요. 현재는 로얄엔필드 동대문점 모즈클럽과 로얄엔필드 부산점 K스타일 바이크에서 구매 장착이 가능하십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이쪽에 보이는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가격과 설치, 스케줄, 내용 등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여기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모즈클럽 승근이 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